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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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메롱 참교육! 유희왕으로 라이프 4000을 전환하여 님 덱 없고 아무튼 <clears throat> 4000전으로 하여 달메롱을 참교육시키는 겁니다.
나도 할래요. 나도 할래요. 나 그 다음에 날래. 나 그 다음에 날래.
아, 일단 조용히 하고 있고.
예!
나 허락한 적 없는데. 아무튼 자, 그럼 바로 듀얼을 하도록 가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성공은?
내가 먼저.
응.
활동.
아, 마법카드를 내 패로 넘겨주는 걸로 불매를 소환하는 미친.
가라!
한 번만 봐주세요.
응, 안 돼.
한 번만 봐주세요.
응, 안 돼.
불매? 딴딴딴 잠깐만, 패에 넣는 거야, 소환하는 거야? 자세히 읽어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응, 패에 넣는 거네. 예.
에이.
히히, 좋다 말았냐? 가자, 가자. 아유, 화면이 왜 이렇게 뿌예?
Turn end.
Turn end?
응.
<laughs> 수비벽도 없냐? 우쭈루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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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쭈루쭈. 근데 고동의식술은 나한테 왜 준 거야?
쓸모.
도로카도. 이제 카드를 드로우했고, 자, 나는 이 개떡 같은 카드를 어떻게 사용할지 고민하지 않고 일단은 상대 필드가 비었으니 제일 공격력이 센 공격력 500짜리를 당당하게 공격 표시를 낸 다음에 다이렉트 어택을 한번 때리도록 하죠.
얘들아, 내 병.
아우, 카메라 놓쳤네. 가라! 다이렉트 어택! 집게벌레 집게!
으어. 야야, 니 먹고 빨리 숨겨.
별로 아프진 않은가 보지. Turn end. 자, 달메롱 참교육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참외 시정. 뭐?
Turn end.
오케이, 오케이. <laughs> 드로우. 슛. 이게 바로 나의 힘이요. 가라! 다이렉트 어택! 집게벌레 집게 집게. 아니, 저거는 몬스터 디펜스 수비로 만들고 그 카드를 특수소환하면 엄청나고도, 아, 엄청난 카드인가? 아무튼 그런 카드. Turn end. 크리버 못지않게 빡치게 만드는 카드인데.
형아, 릴리즈.
응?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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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우리 침착하게 생각하자.
공격.
침착하게 침착하게.
그럴 필요 없어.
어.
엔드.
형님이 침착하게 생각하자면 침착하게 생각해야 하는 것이요. 도로
형아, 다 숨겼어.
카드를 한 장 덮고, 카드를 그니까 카드를 또 덮을까? 그래, 또 덮고 뭐 몬스터를 수수수수수수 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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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수수, 아니 수비 표시.
이쪽 어딘가에 숨겼어. 이쪽에 숨. 누가 가입해요?
Turn end.
여기 주변. 들어.
내 인생은 망한 거야.
여기 주변. 카드를 뒷면에 표시 turn end.
俺のターン Draw.
저기 달메롱아?
왜?
나 살려줄 생각 있니 없니?
없어.
어? 형님한테 그러면 안 되는 것이요! 내가 너를 오늘 참교육하려고 했구먼을. 안 되겠구먼. 내가 오늘 너를 제대로 참교육시켜줘야겠어. 간다! Reverse card open! 리빙레드가 부르는 소리! 부활해라! 잠깐만, 공격 표시로 부활하잖아. Turn end.
다시
딴딴딴딴딴.
리버스.
아, 설마 불매를 찍었어. 더 센 게 있었어.
릴리스. 불매. 공격!
안 돼!
1300 데미지 공격! 격파 turn end.
하지만 나는 여기서 물러설 수 있나? 아무튼 리빙레드도 같이 딸려서 파괴되고요. 드랍. 형님에게 그러면 안 되는 것이요. 형님이 공격하지 말라면 공격하지 않아야 하는 것이고, 형님이 덤이라고 할 때 그때 덤해야 하는 것이요.
그런 거 없어?
너 참교육의 가치를 아직 알지 못했구나. 좋았어, 내가 제대로 너를 참교육해주지.
여기 어디 숨겨야 할 거야?
머시너즈 캐논의 효과를 발동! 이 카드의 효과는 이 카드는 일반 소환 세트할 수 없고 패에서 기계종 몬스터를 임의의 수만큼 묘지로 버리는 것으로 그 수 곱하기 800포인트 공격력이 상승되지.
여기 어디? 야, 여기 어디?
이 덱은 기계 덱 따라서 패에 수 있는 몬스터는 기계종 몬스터밖에 없다.
응, 아니야. 몬스터만이지.
응, 아무튼 8 1은 8, 8, 2, 16, 8, 3, 24, 8, 4, 32 공격력 3200 수고.
8215.
아니 3200. 나와라 머시너지 캐논! 이어서 장착마법 7카드의 효과로 공격력은 더 상승된다. 핫 공격력 3900! 걸어! 3900으로 다이렉트, 아니, 공격하기 전에 저 꼴불견 좀 없애라. 파괴력! 이 카드의 효과로 우린 2800이 데미지를 받고 우린 2800이 데미지를 받는다. 잠깐만, 치명타 아니야? 으악! 으악!
잠깐만! 형아.
이제 마무리 머시너지 캐논을 사용할 때가 된 것 같군.
잠깐만! 다 숨겼어! 형아, 끝날 수도 있어.
냄?
다 숨겼어?
냄? 잠만요.
2300 데미지 받았거든? 파괴력 쓰면 형아 죽어.
파기를 사용 안 할게요. 아, 얌전해지겠습니다. 아, 얌전해지겠습니다.
형아! 아까 형아 2300 데미지 받았어.
<laughs> 어, 그래?
응. 내가 얘 공격해서.
<laughs> 아, 어쩔 수가 없다. <laughs> 어쩔 수가 없다. 아, 멘붕 오네. 아무튼 머시너지 캐논 가라! 블랙 매지션의 공격!
응, 아니야. 얘 잘했어.
응, 알았다. 아무튼 죽어라. 저기요.
네?
혹시 우주메롱의 우자도 몰라요?
아니?
데미지를 받았을 땐 오버액션을 떨어줘야 합니다.
Turn end다. 아, 신념무가 체중 내려간다.
들어. 이 카드가 왜 나왔을까?
Turn end 하실게요? 까요? Turn end 하실래요? 혹시?
형한테 고등의 직수를 왜 쓸 수 있을까?
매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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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력. <laughs> 이것도 쓸 때가 있고 뭐 그래. 좋았어, 난 고동민 식술의 효과로 이 카드를 찢어버리겠어. 찌삐. 삐. 아무튼 Turn end?
이러고 수의 표시하고
아, turn end? 아, turn end. Turn end?
End.
들어. 아, 좋습니다. 아, 카드 세트. 아, 그러면 이어서 머시너지 캐논으로 공격 격파. Turn end.
Surrender.
아, 기권이냐? 예! 참교육에 성공했다. 근데 사실 저는 오늘 패를 조작했습니다. <laughs> 이게 바로 참교육의 증거다. <laughs> 아무튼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달메롱 참교육 끝. 역시 형님은 공경해야 돼요.
상황극 끝.
상황극이었나? 아, 기억이 안 나네. 하하하 하하. Turn end. 아, turn end는 왜 맺혀? 아무튼 별명이었습니다.
이제 듀얼 또 하자.
끝. 이응 이응.